오리배 안 타, 진짜?
타고 싶어요?
오리배 타고 싶은데.
왜 타고 싶어요?
나 뭐 타는 거 되게 좋아해.
타는 거 좋아해요?
어.
저기 가가지고 타는 거 있어요. 커피나 좀 타와요. 여기서 커피 한 잔 사서 그거 해요.
응. 그래? 좋은 거 맞아?
네, 좋아요. 언니 좋아요?
응, 좋아.
언니 좋으면 됐어요. 언니, 언니 저 좋아해요?
응? 어, 나 좋은데?
왜 좋아요?
그냥 재밌어, 같이 있으면.
<laughs> 왜 재밌지? 난 재밌게 해준 적이 없는데.
난 재밌는데, 그냥?
왜 재밌을까?
다음에 같이 쇼마랑 술 한번 먹을게요.
네.
왜냐면 이번 착각에도 부산 언제 올 거야, 그래서?
누구 맘대로? 안 갈 거예요.
왜?
전 부산 좀 싫어해요.
와?
안 좋은 기억이 있어가지고 다시는 안 갈래요.
어. 파스는 진한 컬러 받으러 가보자. 진짜 맛있는 횟집 있는데.
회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해산물은?
해산물도 알레르기 있어요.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어?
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산물, 회 뭐 이런 거.
바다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 그래도.
바다도 싫어요. 저 바다보다 산 좋아해요.
그러면 다음에 지리산으로 같이 가야지.
아니요, 저는 근데 지리산보다는 한라산이 좋아요.
한라산이 여기 있는 거죠, 여러분들?
제주도요. 근데 제주도 싫어해요.
제주도 싫어한다고?
네.
오리배 안 타, 진짜?
타고 싶어요?
오리배 타고 싶은데.
왜 타고 싶어요?
나 뭐 타는 거 되게 좋아해.
타는 거 좋아해요?
어.
저기 가가지고 타는 거 있어요. 커피나 좀 타와요. 오리배도 저거 작동도 안 하는 거예요.
저기 사람들, 저 세 개나 떠다니는데 사람들 지금 안에 사람 있는데?
저 인형이에요, 인형. 저거 다 AI예요, AI.
AI라고?
AI. 뭐 하고 싶어요? 딱 하고 싶은 거 두 개만 얘기해봐요.
아, 하고 싶은 거 두 개?
놀이기구, 오리배 빼고.
일단은 화장실을 가고 싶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네. 내가 눈을 뜨고 있는 건지 감고 있는 건지 깨어있는 상태인지 모르겠어. 잘해주고 싶은데 잘해주기 싫어. 이런 기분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오리배 타고 싶은데 타고 싶지가 않고 챙겨주고 싶은데 챙겨주고 싶지가 않아. 착하게 뒤지게 착한데 사람을 너무 피곤하게 해. 근데 또 막 이렇게 얘기하면 또 미안해. 또 안쓰러워서 챙겨주고 싶어. 내팽개치기에는 너무 귀엽고 착해.
네.
좋아요?
어, 좋아. 야, 저거 봐, 오리배 진짜 많이 탄다. 세 팀이나 타고 있다, 세 팀이나.
언니 다음에 타요.
다음에?
네.
왜?
오리배 이거 타면은 똥물 튀어요.
물 깨끗해 보이는데?
안 깨끗해.
근데 이게, 장사하시는 분들도 좀 도와주고.
네. 네, 맞아요. 아, 여기 사실 똥물 아니에요. 물 깨끗해. 근데 제가 오리 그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오리 알레르기가 있어?
네.
근데 이거 먹는 오리 아닌데?
아니, 저는 이렇게 가까이만 닿아도 두드러기가 막 올라와요.
저거 봐봐. 저 출발한다. 저 출발하는 거 봐봐. 재밌겠지 않아? 저거 봐봐.
저 크로마키예요, 크로마키.
아니야.
아니에요, 저 다 눈속임이에요.
언니 그럼 딱 하나만 골라요. 오리배 탈 건지 놀이기구 갈 건지. 딱 하나만.
딱 하나만? 오리배.
안 돼요. 오리 알레르기 있어요. 알겠어요. 오리배 타요.
아, 그래, 그래.
아이.
<laughs> 와, 재밌겠어, 재밌겠어, 재밌겠다. 아, 재밌어.
아, 더워. 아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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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이거를 쇼마랑 타다니. <laughs> 나 오리배 같이 처음 탄 사람이 네가 처음이야.
이 언니 자꾸 나를 남자로 생각하는 것 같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재밌어, 재밌어. 좋아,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아, 너무 좋아.
절로 돌아갈 거예요.
어디로?
저기 오리들 많은 곳으로요.
벌써?
오리가 친구들 보고 싶대요.
아, 이거 근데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돌았어요. 개 신났네.
안녕하세요.
미친 거 아니야?
원래 오리배 타는 사람끼리는 같이 인사하는 거 몰라? 우리 같이 이렇게 하면서 인사하고 가고 그러는 거야.
오리배 범퍼카 해보실?
어, 아니, 그건 아니지.
범퍼카 해보실?
아, 그건 아니지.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언니가 너를 천국으로 데려와 줄게, 천국으로. 빨리 페달 밟고 끝내보라고? 어? 어?
빨리 돌아가자. 오리가 친구들 보고 싶대.
아직 15분밖에 안 됐는데?
그만 타. 우리도 힘들어.
재밌었어, 그래도. 대구 오면 쇼마랑 탔으니까 한 명, 한 명 한 명씩마다 다 타봐야겠어. 내 스타일이야, 재밌네. 다음에는 문찬이.